이찬원이 시청률 낮아도 잘생긴 트롯을 후회하지 않는다고? 찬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4월 4일 방송된 TVN STORY 잘생긴 트롯에서 이찬원이 이 프로그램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이찬원은 우리끼리 톡방까지 만들었고 진심으로 애착가는 프로그램이라고 밝혔고 시청률이 낮더라도 후회 없다고 말해 팬들에게 감동을 안겼습니다. 이날 단합대회에서는 남진팀과 나훈아팀으로 나뉘어 게임이 펼쳐졌고 나훈아팀이 승리해 이찬원과 장민호의 트롯 듀싱을 받았습니다. 김준호는 앨범은 내가 사비로 내겠다고 말하며 뜨거운 열정을 보였고 김동우와 인교진도 트로트를 하며 다시 열정이 생겼다며 진심을 전했습니다. 팬들은 역시 이찬원은 진심의 아이콘 프로그램을 대하는 태도에서 감동이 느껴져요. 시청률보다 사람을 중요하게 여기는 모습이 멋져요. 이찬원이 함께해서 이 프로그램이 더 빛나요 등 뜨거운 응원을 보냈습니다. 이찬원이 진심을 다한 잘생긴 트롯 앞으로도 응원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